안녕하세요. 3학년 1학기 사회를 새롭게 맡게 된 곽쌤입니다. 오늘은 7차시 우리 고장에 대한 생각과 느낌을 이야기해 봅시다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교과서 23쪽에서 25쪽을 펼쳐주세요. 먼저 23쪽입니다. 예, 선생님이 우리 고장을 그리는 영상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친구가 우리 고장을 어떻게 그리는지 영상을 통해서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잘 보았나요? 이렇게 내가 또는 친구가 그린 우리 고장의 그림을 보면서 우리 고장에 대한 생각과 느낌을 이번 시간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장에 대한 다양한 생각과 느낌을 이야기해 봅시다 입니다. 사회교과서 23쪽에 나와 있는 그림입니다. 친구들이 모든 별로 앉아서 자기가 그린 그림들을 놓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아름답게 바뀐 우리 고장의 모습을 다른 사람에게 소개하고 싶어. 예, 이 친구는 고장의 모습이 바뀌었나 봐요. 그래서 아름답게 바뀐 우리 고장의 모습을 새롭게 소개하고 싶다고 합니다. 두 번째 남자친구를 한번 볼까요? 내가 자주 가는 우리 고장의 학교와 도서관을 나타내고 싶었어. 예, 이 친구는 학교하고 도서관을 좋아하는 친구인가 봅니다. 공부를 아주 열심히 할 것 같네요. 그래서 여기 보면 도서관 그리고 학교를 그림으로 나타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여자친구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고장의 자랑인 희망산을 알리고 싶었어. 아, 예, 이 친구네 동네에는 산이 있나 봐요. 그리고 그 산에는 이제 희망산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보면 나무도 많이 있고 이렇게 푸르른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자, 마지막 네 번째 남자친구는 어떻게 말을 하고 있는지 한번 그림과 함께 봅시다. 우리 고장 곳곳에 있는 문화유산을 소개하고 싶었어. 아, 예, 이 친구 동네에 문화유산이 많이 있나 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정자처럼 생긴 이런 건물들, 이런 것이 아마 문화유산인 것 같은데요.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 싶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자세한 내용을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과서 23쪽 위에 글은 각자 한번 읽어보도록 하고요. 요 내용과 관련해서 물음에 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윤이와 친구들은 어떤 생각과 느낌을 중심으로 그림을 그렸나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빈칸에 들어갈 말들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름답게 네모, 고장의 장소를 중심으로 그렸다. 자주 네모, 곳을 중심으로 그렸다. 고장의 네모를 중심으로 그렸다. 고장의 네모, 장소를 중심으로 그렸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잠시 영상을 멈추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예, 생각 다 해보았나요? 그러면 한번 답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름답게 바뀐 고장의 장소를 중심으로 그렸다. 첫 번째 여자친구가 이렇게 바뀐 장소에 대해서 그림으로 표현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지요. 두 번째, 자주 가는 곳을 중심으로 그렸다. 아까 두 번째 남자친구가 자기가 자주 가는 학교와 도서관을 그렸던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고장의 문화유산을 중심으로 그렸다. 예, 아까 마지막 남자친구가 문화유산을 소개하고 있었지요. 그리고 마지막은 우리 고장의 자랑스러운 장소를 중심으로 그렸다. 예, 아까 세 번째 여학생이 그 희망산을 자랑스럽다라고 하면서 소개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고장의 모습을 그리고 그 다음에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이야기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서연이네 모든 친구들이 중점적으로 그린 내용이 다른 까닭은 무엇인가요? 네, 서윤이네 모둠에 있는 친구들은 아마 같은 반 교실에 같은 모둠에 있는 친구들이니까 비슷한 동네에 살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고장도 같은 고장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제각기 그리고 있는 모습들이 다른 걸 볼 수가 있어요. 왜 이런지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예, 여러분 생각을 해보셨나요? 그러면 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우리는 사람마다 서로 경험한 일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중점적으로 그리는 내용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사람에 따라 관심 있는 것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친구는 이렇게 산에 관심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친구는 학교나 도서관 같이 자기가 자주 가는 곳에 관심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그림이 그려질 수가 있는 것이죠.
고장에 대한 생각과 느낌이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어떤 친구는 우리 고장은 문화재가 많아서 좋아 라고 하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 우리 고장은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 많아서 좋아, 뭐 이렇게 우리 고장에 대한 같은 고장이더라도 생각이나 느낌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고장의 모습을 그린 그림을 보며 고장에 대한 생각과 느낌을 나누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친구들의 그림을 볼 때 주의해서 볼 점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어떤 점을 주의해서 살펴봐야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친구가 잘 아는 곳이 어디인지 살펴봅니다. 두 번째, 친구가 좋아하는 곳을 찾아봅니다. 세 번째, 특별하게 소개하고 싶은 곳이 있는지 친구에게 물어봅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교과서 24쪽입니다. 24쪽을 한 장 넘겨서 펼쳐봐 주세요. 24쪽에 보면 가운데 이런 그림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림을 살펴보고 고장에 대한 친구들의 생각과 느낌은 어떠한지 이야기해 볼까요? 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 보면 우리는 지금 온라인 개학 중이라 친구들이 그린 그림을 실제로 보기가 어렵지만 이 교과서에 보면 1명, 2명, 3명, 4명, 5명, 6명, 7명 총 7명의 친구들이 작품을 그려준 것 같아요. 그러면 이 7작품의 그림들을 살펴보면서 우리 고장에 대한 친구들의 생각과 느낌이 어떠한지, 그리고 또 나의 생각과 느낌은 어떠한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입니다. 예, 이 작품은 아까 첫 번째 여학생이 그렸던 작품이지요. 예, 이 친구가 뭐라고 했었는지 기억나나요? 네, 이 친구는 마을 하천 주변이 아름답게 바뀌었다라고 하면서 우리 고장에 새롭게 바뀐 모습을 만족해하면서 소개하고 싶어 하였죠. 자, 두 번째, 이 작품, 남학생이 그렸던 작품인데 기억나나요? 예, 이 작품을 그렸던 친구는 이렇게 표현을 했죠. 마을 곳곳에 문화유산이 있다 라고 해서 문화유산이 있는 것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하면서 좋아라 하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이 친구도 이 두 번째 남자친구가 그렸던 작품인데요. 뭐라고 했었는지 기억나나요? 자, 우리 한번 내용을 살펴봅시다. 네, 이 친구는 학생들을 위한 학교와 도서관이 있는 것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어린이 도서관이라고 해서 책과 함께 도서관 건물이란 걸 알 수 있게끔 해줬고, 이거는 학교를 나타내는 건물이죠. 자, 네 번째는요. 이것도 기억나지요? 자, 여학생이 그렸던 작품인데 이 작품에서는 무엇을 소개하고 싶어 했나요?
네, 마을 근처에 산과 나무가 있는 것을 소개하고 싶어 했습니다. 계속해서 다섯 번째 작품을 보겠습니다. 네, 이 작품은 무엇을 소개하고 싶었던 것인지 친구의 생각과 느낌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예, 이 작품은 큰 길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큰 길, 그리고 큰 길 주변에 건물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표현한 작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벌써 여섯 번째 작품인데요. 이 여섯 번째 작품에는 여러 건물들이 또는 여러 시설들이 보이네요. 자, 이 친구는 무엇을 표현하고 싶었던 것일까요? 네, 생활에 도움을 주는 여러 시설이 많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어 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작품입니다. 여섯 번째 작품도요. 예, 옆에 작품하고 비슷하게 여러 가지 시설이나 건물들이 있는데요. 예, 사람들이 좋아하는 여러 건물이나 시설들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싶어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 고장에 대한 친구들의 생각과 느낌이 어떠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각자의 경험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같은 고장에 살더라도 그 고장에 대한 친구들의 생각과 느낌이 달랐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고장에 대한 생각과 느낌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예, 이렇게 서로 고장에 대한 생각과 느낌이 다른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고장에 대한 서로 다른 생각과 느낌을 여기 오타가 났네요. 이해입니다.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 정리입니다. 우리 고장에 대한 생각과 느낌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공부해 보았는데요. 사람마다 경험하는 것과 관심 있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고장에 대한 생각과 느낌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과 느낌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고장에 대한 서로의 생각과 느낌을 존중하고 이해해야 합니다. 그러면 교과서 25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교과서 25쪽에 보면 주제 마무리가 나옵니다. 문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친구들이 그린 우리 고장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 고장에 대한 생각과 느낌을 정리해 봅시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여러 동그라미들이 보이는데요. 첫 번째 위에 있는 동그라미입니다.
나와 친구가 공통적으로 그린 우리 고장의 장소. 예, 우리가 지금 온라인 개학 중이라 실제로 하진 못했지만 선생님이 예시로 공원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공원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원. 첫 번째 질문이지요. 무엇을 하는 곳인가요? 예, 여러분, 공원은 무엇을 하는 곳일까요? 예, 답은 즐겁게 놀 수 있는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네요. 예, 공원 가면 우리 산책도 할 수 있고 가벼운 운동시설이 있어서 그런 운동을 가볍게 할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빈 공간들 있거나 그러면 그 공터 같은 데서 여러 가지 뭐 공놀이나 달리기나 뭐 술래잡기나 등등 여러 가지 놀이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곳에 대한 나의 생각과 느낌은 어떠한가요? 예, 여러분은 공원하면 어떤 생각과 느낌이 떠오릅니까? 예, 여기서는 재미있다, 즐겁다 라고 친구들이 생각을 하였네요. 이곳에 대한 친구의 생각은 어떠한가요? 네, 친구들은 무슨 생각을 하는지 한번 볼까요? 아, 신기한 것이 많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네요. 그러면 그 밑에 아래쪽에 있는 동그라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의 그림에서만 볼 수 있는 우리 고장의 장소입니다. 선생님이 예시로 시장을 넣어놨어요. 그럼 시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은 무엇을 하는 곳인가요? 예, 시장은 물건을 사고 파는 곳이죠. 그러면 이곳에 대한 나의 생각과 느낌은 어떤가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장하면 어떤 생각이나 느낌이 떠오릅니까? 예. 아, 맛있는 것을 먹을 수 있다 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러한 지금 살펴보고 있는 것들은요, 교과서에 좀 적어줬으면 좋겠고요. 적는데 시간이 부족하면 잠깐 영상의 일시정지를 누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여러분의 생각을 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이곳에 대한 친구의 생각은 어떠한가요? 예, 엄마와 자주 가는 곳이다. 예, 우리 친구들은 시장을 가본 적이 있나요? 선생님도 시장을 가본 적이 있는데 선생님도 시장은 가족들하고 함께 가봤던 기억이 나네요. 자, 나와 친구들이 그린 우리 고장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 고장에 대한 생각과 느낌을 정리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는 시장을 맛있는 것을 많이 먹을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했지만 수정이는 엄마와 자주 가는 곳이라고 생각했다.
우리 고장에 있는 같은 장소에서 나와 친구가 겪은 일이 다르기도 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아까 공원과 시장이 나왔는데 같은 공원이랑 같은 시장에 가도 우리 친구들마다 하는 일, 겪는 일들이 다 다를 거예요. 자, 오늘 공부를 하는데 도움을 주신 자료고요. 이것으로 7차시 이번 시간 공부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